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카플레이 모니터는 부팅 속도가 빠르고 내비게이션 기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호환이 좋으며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아이테라 i70 32G 아이나비 2D 내비게이션은 무제한 무료 후방 퀵뷰와 32GB 저장 공간으로 편리합니다. 2년 무상 AS로 걱정 없고 성능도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모비디안 i-8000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은 8인치 대화면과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어머니께 최적의 선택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명확한 안내로 편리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2위입니다. 아이테라 i80 32G 내비게이션은 3D 맵을 자랑하며 무제한 무료 업데이트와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편의성을 높이고 지금 구매하면 좋은 혜택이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는 블루투스 5.0으로 자동 연결되고 후방 카메라와 내비 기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좋고 여러가지 연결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